어딜 가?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? 난 도와주기로 한 거 완벽하게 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야. 앉아. 좋아. 날 딱 봐. 누굴 꼬해내려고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게? 바로 컨셉이야. 대놓고 관심을 주든가 아니면 아예 못되게 굴든가. 일단 누군가에게 호감을 표현하는 데는 웃는 얼굴이 최고지. 웃는 것부터 해보자. 웃어봐. 뭐지? 그 모나리자보다 더 수수께끼 같은 미소는? 다시. 거래처 사람 만나니? 관둬. 넌 그냥 웃는 게 예쁜 스타일은 아니네. 됐고, 넌 그냥 못되게 구는 작전으로 가야겠다. 근데 이 작전을 쓸 땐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있어. 마냥 철벽만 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. 밀 땐 밀고, 당길 땐 당겨야 한다는 거지.